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림입니다. 네, 오늘은 2016년 4월 favorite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 첫 favorite 영상이라서 저도 설레네요. 저의 첫 favorite 아이템은 바로 이 맥북입니다. 맥북은 제가 4월에 산 건 아니고 3월에 샀는데 요즘에 우리나라에도 아이폰 쓰는 분들 많잖아요. 아이폰이랑 같이 쓰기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아이폰으로 전화 오면은 컴퓨터로 전화 받을 수도 있고 뭐 메시지 그런 것도 그렇고 사진 이걸로 찍으면 바로 여기에 뜰 수도 있고 되게 얇은데도 꽤 무거워요. 제가 여기다가 뭘 되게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진짜 흠집도 안 나고 튼튼한 것 같아요. 불편한 점이라고 하면은 인터넷에서 결제를 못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하는데 인터넷 뱅킹 같은 것도 당연히 안 되고. 네, 다음 favorite 아이템은 바로 이건데요. 썬더볼트 이더넷 어댑터예요. 이것도 이제 맥북에 필요한 건데 맥북을 사면서 2테라짜리 외장하드를 같이 샀는데 이것만 꽂으면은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충돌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좋다고 해서 샀는데 인터넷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와이파이를 쓰지 말고 유선 인터넷을 쓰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이게 38,000원이거든요. 근데 안에 뭐가 대단한 게 들어있나 했더니 딸랑 이거. 맥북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와이파이 쓰는데 문제가 있거나 하신 분들은 이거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favorite 아이템은 로이스 초콜릿입니다. 다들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일본 갔다 오면은 꼭 사야 되는 상품? 아빠가 이번에 오키나와 갔다 오시면서 사왔는데 저는 단 거를 진짜 안 좋아해요. 과자, 사탕, 초콜릿 이런 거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제가 거의 다 먹었는데 생초콜릿이라고 해야 되나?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진짜 부드럽거든요. 원래 초콜릿을 안 좋아하니까 저는 제가 일본 갔다 오면서도 로이스 초콜릿을 사오질 않았었거든요. 친구네 집에 있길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란 거예요. 일본 과자 소개해드린 김에 다른 것도 좀 <laughs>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킷캣 녹차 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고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이거 제가 단 거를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많이 먹었거든요. 네, 이렇게 생긴 초콜릿이고 또 일본 간식거리 이거 곤약 젤리예요. 뭐 페이스북 같은 데서 뭐 일본에서 꼭 사야 될 거 하면 뭐 로이스 초콜릿, 킷캣하고 곤약 젤리 이것도 꼭 들어있죠. 이건 제가 일본에서 사온 건데 제가 일본에서 <laughs> 작년 10월에 있는데 이게 아직도 있어요. 유통기한이 <laughs> 지난 것 같네요. 일본에서 뭐 돌아다니다가 이게 되게 많이 있길래 처음엔 유명한 건지도 모르고 있길래 그냥 아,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사서 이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포도보다도 복숭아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 이렇게 주의 표시 있죠. 어린이나 고령자는 절대 먹지 말라고 써있거든요. 한 번에 쑥 먹었다가 목에 걸려가지고 뭐 그런 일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먹을 때 조심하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젤리예요, 젤리. 와, 쫀득쫀득하고 그렇게 많이 안 다른데 뭐 새콤하고. 네, 그 다음 favorite 아이템은 바로 이 귀걸이입니다. 양쪽이 다른 펜던트가 달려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딱 붙는 귀걸이들을 많이 하고 유행이 진짜 돌고 도는 게 최근에는 이렇게 길고 주렁주렁하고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음 favorite 아이템은 베네피트의 차차 틴트입니다. 이게 봄이랑 딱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아요. 이게 coral인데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어떤 분이 자기 여자친구가 너무 돈이 없는지 입술에 매니큐어를 바르고 다닌다면서 <laughs> 진짜 네일 폴리시 같이 생겼죠. 색깔은 묽은 제형이고 저는 이거 단독으로만 바르면은 좀 제 입술에는 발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주로 립스틱을 바르고 그 위에 바르면 coral빛이 싹 돌면서 제가 이거 지금 립에도 아까 발랐는데 다시 또 발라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좀 coral빛을 돌게 하면서 좀 촉촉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모자입니다. 저는 원래 모자를 잘 안 썼어요. 되게 머리가 <laughs> 아프더라고요, 이상하게. 모자를 쓰면은 캐주얼한 느낌도 확 살고 색깔도 잘 매치를 해서 쓰면은 이게 진짜 되게 좋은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올해는 모자도 많이 쓰고 다녔었어요. 그게 저한테는 좀 큰 나름대로 변화였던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 2016년 4월에 가장 큰 일은 3월 말에 시작하긴 했지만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면서 그게 제일 재밌고 신나는 일이었거든요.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 완전 감사합니다. 네, 오늘 2016년 4월 favorite 영상 찍어봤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인스타 링크 아래 영상 설명에 있으니까 팔로우 해주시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